뭘 던져줄까? 던져줄 게 없는데, 보리야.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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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거 던져줄까, 이거? 이거? 응? 보리야, 이거 봐봐. 이야. 싫어? 던져줄 게 없는데? 뭐를 해줄까요? 아무것도 없어. 이거? 이것도 솔방울인데? 예. <laughs> 이거 마음에 들어? 예. 이거 던져줘봐. 마음에 안 들어? 자, 던진다. 예. <laughs> 여기 있네. 여기, 여기. 여기 있잖아요. 간다. 예. 아유, 잘했어. <laughs> 아유, 잘했어. <laughs> 그 마음에 들었어. 예. 얼른 가져와. 가지고 와. 가지고 와. 됐어? 다 가지고 놀았어, 이제? 이거? 응? 싫어, 이제? 예. 가봐, 얼른. 얼른 와. 의자에 앉았다 갈 거야? 올려줘? 자, 추니까 잠깐이라도 깔자. 우리 보리 감기 들면 안 되니까. 아이고, 너무 긴 것 같아. 앉아, 앉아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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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앉아. 여기 앉아야지. 앉아. 옳지. 앉아, 앉아. 옳지. 엄마도 여기 앉을까, 추니까. <laughs> 좋아. 조금만 이따 가자, 추니까. 응? 집에 들어가자.